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어제 축구 승무패 2열이 돼서 많은 분들이 축구 승무패 도전하셨는데, 어저께 그래프 확률값 축구 승무패를 카페에 분석을 해드리고 빠르게 시간이 어저께 또 연말 아니겠습니까? 연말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축구 승무패 집중하느라고 유튜브 영상 쇼트로 구매 내역만 올려드렸네요. 제가 공유를 해드리겠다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쇼트를 통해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일단 살펴보면 어저께 뭐 주된 게 승승승인데 주된 내용이 승승승인데 그냥 승무패로 다 넣었죠. 왜냐하면 금요일 오늘 틀려버리면 토요일 좀 아쉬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다 한번 채워봤습니다. 이렇게 채운 것도 있는데 이건 나폴리 틀려서 결과는 피오렌티나가 승리했고 나폴리 무승부 났죠. 라치오가 승리했고 그래서 일단은 1차 성공을 했습니다. 어저께 구매를 좀 했는데 1차적으로 성공을 해서 오늘도 기대가 되는 하루네요. 그래프 확률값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저께 배구에서 역배가 터졌죠. 네, 이건 이런 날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날은 터지는 날도 있기 때문에 항상 정배만 칼텍스 승도 99%였는데 어저께 터졌죠. 네, 이변이 났던 배구였습니다. 네, 피오렌티나, 토리노, 나폴리, 그러네요. 라치오. 유케제스츠 웨스유나부터 살펴봐드리면 될 것 같은데, 넘어가고 다음에 말씀드리고, 아탈란타 레체 이 경기 승리 확률 87%, 햄무 언더니까 이 경기 저는 헨승도 아탈란타 마엔승도 가능성이 있다. 햄무냐 마엔승이냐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예상이 되고요. 루턴타운 대 첼시는 첼시의 승무 많이 보시죠. 역배보다는 첼시의 승무 사이드로 많이 보시는데, 첼시의 마인승은 없고 한 골차 싸움이 될 것이다. 첼시 승. 하지만 2.5점 마인승도 가능성이 있고요. 오바. 고배당 좋아하시는 분들은 첼시의 이거 마인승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깔리아리 대 엠폴리 경기. 이 경기 역시 역배 없는 승무 사이드로 많이 보시죠. 헨승보다는 햄무가 낫다. 언더. 칼리아리 승 또는 무승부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프 확률값도 이렇게 나오고요. 우디네세 볼로나. 네, 이 경기 볼로나의 승인데 무를 갈지 역배를 갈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무승부가 37%입니다. 네, 이렇게 보여지는 경기고요. 헨승보다는 햄무 또는 우디네세 프렌승 이렇게 보시는 게 좋겠죠. 언더 경기. 에스턴 대 번리 살펴볼게요. 에스턴 승, 햄무 2.5점 프렌 오바 이렇게 나오는데, 번리의 역배까지는 없지만 상성을 고려해서 무승부까지 이변을 보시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무승부 하나 간 게 있죠. 네.
그래도 뭐 에스턴이 잘하니까 기본적으로는 승인데, 네, 무승부도 이변으로 한번 노려봤습니다. 네, 햄무. 크리스탈 대 브렌트퍼 이 경기 거의 정배 위주로 떨어지는데 이번 회차 역배 나오는 경기네요. 크리스탈의 승은 없어 보이고 역배 프렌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이렇게 브렌트퍼가 프렌은 하지 않을까. 네, 확률적으로. 울버햄튼 대 에버튼 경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역배 나옵니다. 역배 프렌. 근데 이 경기가 사실상 이번 회차에서 가장 어려운 경기 같습니다. 확률적으로. 네, 그래서 승무패 지우신 분들도 많고 저도 지웠죠. 네, 그렇습니다. 이 경기는 울버햄튼의 마인승은 없고 울버가 이기면 햄무 정도, 프렌 이렇게 두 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만 본다면 에버튼의 역배도 좋아 보입니다. 아랍 대 키르기스, 이 경기 아랍의 승 가지 마시고 아랍의 승 가실 거면 햄무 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햄무. 네, 이 경기 무냐 햄무냐 그것이 문제로다. AC 밀란 대 사스올로 경기, 이거 밀란승 이변 터지면 무승부인데 역배 없고 역배도 조금 독식을 위해서 필요했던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언더. 하지만 밀란의 승리 확률이 80%라는 거. 엘라스 대 살라르니 이 경기도 승무 사이드 많이 보셨죠? 역배 없는 승무 사이드. 승리 58%, 햄무 언더 되겠습니다. 네, 햄무, 헨승, 무 다 3배네요. 노팅엄 대 맨유 경기, 이 경기 맨유 승 많이 보시죠? 맨유 승무 사이드 많이 보시는데 무승부도 어느 정도는 필요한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왜냐하면 프렌값이 높기 때문에 맨유가 이기면 한 골차, 아니면 무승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주력은 승, 보험 무승부 이렇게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오바로 보여지는 경기. 유벤투스 대 로마 이 경기, 기본 사이드는 무승부고요. 무냐 햄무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무 또는 햄무 한 골차 유벤투스의 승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센트메리 대 퍼스글로 경기는 네, 퍼스글로 센트메리의 승, 햄무, 예, 핸승 없으니까 햄무, 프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NBA 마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BA 네, 올랜도 매직 대 뉴욕 닉스 이 경기 닉스의 승리. 따라서 닉스의 프렌 마인승, 닉스의 프렌승 가시면 확률이 높고요. 예, 오버 가시는 게 226.5바 가시는 게, 예, 확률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네요. 예. 워싱턴 대 브루네츠 이 경기, 예, 마인승까지 나오니까 일반승 무난하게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버 예상되고요. 애틀 대 세크 이 경기, 예, 세크의 역배니까, 예, 한 점이라도 낮은 프렌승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보스턴, 네, 토론토, 보스턴의 승리. 하지만 토론토의 프렌승, 언더바는 패스 좋아 보입니다. 클리블 대 밀워키는, 예, 밀워키의 승, 마인승까지 나오니까 일반승 무난하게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예, 오버 경기. 휴스 대 필라, 네, 이 경기 필라델피아의 승리, 마인승, 오버 떨어지는데 이 경기 오버 94%, 예, 기준점 올랐어도 추천드릴게요. 예. 오클 대 덴버 이 경기도 덴버의 승, 하지만 프렌은 오클, 예, 오버 기준값 올랐어도, 예, 오버 추천드리겠습니다. 피닉스 대 살럿, 예, 피닉스 승, 하지만 살럿의 프렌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고요. 포틀 대 세난, 네, 이 경기 언더가 예상되는 가운데 포틀의 승, 마인승까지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클리퍼스, 멤피스, 예, 클리퍼스 일반승 무난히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예, 핸디는, 네, 50대 50이니까 건들지 않는 걸로, 네, 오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케지 대 웨스유나는 무없는 승패 사이드인데, 예, 승, 승, 햄무, 오바 이렇게 보겠습니다. 제일 좋은 건 오바겠죠. 예, 오바, 승, 햄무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멜버 빅터 대 S 애들 유나는, 예, 무냐 햄무냐 그것이 문제로다. 언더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체스터 대 세필드, 예, 2점 맨시티의 2점 차승 무난하게 65%. 네.
3.5점은 세필드 오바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세필드의 역배는 없다. 따라서 이 경기 맨체스터 2점차 핸승 햄무 이렇게 가셔도 94%네요. 94%. 이거 3.5점은 약간 위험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하나만 본다면 맨유의 마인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3대0 승. 아랍 대 키르기스는 무승부 75%, 햄무 51% 되겠습니다. 언더 경기 무승부. 센트메리 대 퍼스글로 센트메리 승, 햄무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이것으로 프로토 153회차 3회차 그래프 확률값 공유를 해드렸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카페 모집하고 있습니다. 카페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참여 하셔서 함께 프로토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분석하는 일은 어떻게 보면 쉬워 보일 수 있으시겠지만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일들이 다 그러하겠지만 노력 없이는 이루어지는 일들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함께 하셔서 즐거운 일 많이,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153회차가 이제 올해 마지막 회차죠. 저는 12월 31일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영상, 그리고 새해를 다짐하는 새해 영상, 새해 인사까지 함께 촬영해서 31일 날 다시 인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축구 승무패 1등 꼭 당첨돼서 나눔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당첨돼서 30% 나눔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